제가 지금 IELTS 끝나고 좀 솔직히 빈둥빈둥 조금 놀았거든요. 한 일주일 정도 놀았는데 유학원하고 통화를 하고 정신을 차렸어요. 지금 필요한 게 고등학교 성적이랑 졸업, 그리고 대학교 성적이랑 졸업증명서, 그게 필요한데 제가 지원하려고 하는 바이오테크놀로지 학과가 요구하는 조건들이 좀 많아서 고등학교 성적을 확인해 봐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입학 요건에 영어, 생물학, 수학, 화학 이렇게 네 가지 성적을 요구하는데 제가 좀 빡센 고등학교를 다녔어가지고 솔직히 말해서 내신 점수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에요. 그래서 아주 고민이 됩니다. 이거를 다 유학원에 보내서 제가 지원하려는 칼리지에 물어보려고요. 이게 성적이 충족이 되는지, 이게 안 되면은 뭐 자체 시험을 보던가 고등학교 수업을 또 온라인으로 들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그래서 똥줄이 엄청 타고 있는 상태예요.
보냈습니다. 잘 되겠지? 캐나다 칼리지는 선착순이어서 조건만 맞으면 그냥 언제든지 넣는다고 하네요. 지금 1년 남았는데도 이게 많이 나온 게 아니래요. 아주 그냥 넋 놓고 있다가 아주 큰일 날 뻔했어요. 제가 지원하는 칼리지를 순서, 순위별로 말씀해달라고 하셔서 저는 지금 예정하고 있는 거는 첫 번째로는 토론토에 있는 세네카 칼리지고요. 이거는 3년짜리예요. 바이오테크놀로지 고급 3년짜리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험버 칼리지. 거기는 2년이고요. 일단 제가 칼리지를 선정하게 된 기준은 첫 번째로는 제가 배우게 되는 프로그램을 위주로 봤고요. 어떤 과목들을 배우는지, 그리고 이 과목들이 어떻게 나한테 도움이 되는지. 이게 제가 2년제를 다닐 때 이미 생명화학과를 나왔기 때문에 어떤 과목이 실질적으로 나한테 어떤 식으로 도움이 되는지를 알고 있거든요. 실험이라던가 이론이라던가 다 비슷하다고 생각해서 좀 프로그램 과목 위주로 많이 봤고, 두 번째로는 아무래도 유학생이다 보니까 그 위치가 좀 중요할 것 같았어요. 그래서 대중교통으로 등하교하기 어려운 곳은 피하려고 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구글링을 조금 해서 그 학교의 평판이 어떤지 좀 봤어요. 유학원 같은 경우에는 사실 유학원에 한 6군데 정도 전화를 했어요. 지금은 카톡이나 전화로 상담을 하고 있지만 유학원이 이제 픽스가 되면은 강남 쪽으로 가서 방문 상담을 할 예정이고, 진짜 겉으로만 보고 쉬울 줄 알았는데 막상 알아보고 뛰어들다 보니까 쉬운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제발 고등학교 성적이 충족이 되길. 이 유학 준비를 하면서 저도 제 나름대로 조사를 많이 했는데 막연하게 느껴졌던 것들이 갑자기 훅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거기에 이제 현지에 계신 분들하고 소통을 좀 하고 싶은데 그럴 방법이 없네요. 유튜브를 찾아봐도 한 두세 분 정도 계시는 것 같고 연락도 잘 안 되고 해서 나는 누구에게 물어봐야 하나. 유학원의 말을 100% 믿어야 되는 걸까. 아무튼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뭔가 복잡해져가는 그런 느낌? 나를 받아줄 칼리지는 있겠지? 나 실험 잘할 수 있는데. 3년 동안 했는데. 이게 퀘스트를 깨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IELTS 퀘스트 통과했고 이제 학교 원서 접수 단계. 제가 제일 바라는 거는 가서 질질 짜지 않는 거? 제가 가고 싶어서 회사도 그만뒀는데 질질 짤 순 없잖아요. 아무튼 지금은 뭔가 두근두근 되기도 하고 무섭기도 해요. 심장이 너무 뛰는 것 같아요, 요즘에. 유학 준비 과정을 담은 그런 유튜버를 알고 싶어요. 좀 도움을 받고 싶어. 좀 알려주세요. 너무 당당한데 지금? 그리고 만약에 세네카 컬리지나 험버 컬리지에 다니고 계신 분이 혹시나 제 영상을 보신다면은 꼭 좀 연락주세요. 도움이 절실한 사람입니다.
와, 짬뽕 국물 엄청 진해 보이는데? 어때? 맛있어? 응, 괜찮아? 괜찮아? 여기 맨날 그냥 와보자 와보자 했었어. 냄새만 나? 시원하지?
메뉴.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아니, 해물이 있네. 우리도 있어? 야? 맛있다? 고추인 줄 알았는데 파프리카구나. 아, 뜨거워. 와, 내가 돈을 벌어야 되는데.
우리 일당 가서
내가 일상 가면 알바해서 다 사줄게요.
뭘 저렇게?
Lightning stricken cactus and it starts to rain. The smell of steamed asphalt scented Novocaine. Nature's brew of all kinds of things. The mountain sunk hills, sky color schemes.